평화로운 와우마을, 와우마을의 평화를 지키는 5명의 용사들이 있었으니.
난 지시대명사 that이야.
난 지시형용사 that이야.
난 부사 that이야.
나는 접속사 that이야.
난 관계대명사 that이야.
우린 접속사 that이야.
우리는 와우 마을을 지키고 있어. 그리고 문법 능력을 가지고 있지.
지시대명사는 사람이나 사물을 대신 지칭하는 말이야. That is a car는 저것은 차다. That is a pen은 저것은 펜이다. That is an apple은 저것은 사과다. 그래서 여기서 that은 저것이라는 뜻이 있어.
지시형용사는 명사 앞에 붙어서 저것이라는 뜻을 더해줘. That car is mine은 저 차는 내 거야. That doll is pretty는 저 인형은 예뻐. That man is handsome은 저 남자는 잘생겼어 라는 뜻이야.
부사는 뭐뭐만큼이란 뜻이야. I can run that fast. 난 저렇게 빨리 뛸 수 있다. I can sleep that deep. 난 저렇게 깊게 잘 수 있다. I eat that slow. 난 저렇게 느리게 먹을 수 있다는 뜻이야.
접속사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주어, 목적어, 보어가 있어. 주어 예시로는 that she is pretty is true. 그녀가 예쁘다는 것은 사실이다가 있고, 목적어에서는 I know that she is pretty가 있는데 이때 that은 생략할 수 있어. 또한 목적어에서는 동사 뒤에 that 문장이 나와. 마지막으로는 보어가 있는데 그 예시로는 The point is that she is pretty가 있어. 한국어로 해석하면 요점은 그녀가 이쁘다는 것이고 that절은 비동사 뒤에 나와.
관계대명사는 주격, 목적격이 있어. 주격은 I know the girl that dances on the stage. 나는 무대 위에서 춤추고 있는 여자애를 알아 라는 뜻이고, 주격 관계대명사 that 뒤에는 동사가 와야 돼. 목적격은 I know the girl that you call. 나는 네가 부른 여자애를 안다는 뜻이야. 그리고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다음에는 동사가 나와서 생략할 수 있어. I know the girl you call 이란 뜻도 돼.
오늘도 와우를 지켰다.